안녕하세요. 다이어트하는 닥터 다닥유현입니다. 월요일 칭찬일기입니다. 오늘 참다 참다 동전 노래방 왔는데요. 오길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저는 코인 노래방에서 기운을 얻거든요. 기운을 얻으면서 행복해지면서 그리고 칼로리를 소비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저의 취미라고 할 수 있죠. 참다 참다 왔고 10,000원이 아니라 5,000원만 부르기로 결심하고 결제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저는 칭찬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월요일 다닥유현 칭찬일기 동전 노래방의 오답입니다. 운동하고 왔어요.
칭찬일기입니다. 지금 좀 많이 졸려요. 오늘 과식딱지를 붙여야 될지 말지가 좀 많이 고민이에요. 과식의 기준은 무엇일까? 1, 2인분 이상을 먹었을 때 과식일까? 아니면은 1인분을 넘지 않았어도 내가 배부르다고 느끼는 상태에서 먹었을 때 과식일까? 더 먹었을 때. 요즘 1인분이 많은 데들도 많아서 두 번째 걸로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과식 딱지 붙이는 날입니다. 그래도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어요. 운동도 잘했고. 오늘 칭찬일기는 해줄 게 없었고 해줄 말도 없었지만 그래도 같이 있어주는 게 힘들 때, 같이 있어주는 게 어려울 때 같이 있어주는 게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친구를 만나러 다녀왔습니다. 자세한 거는 제가 말할 일이 아니고 잘 좋게 좋은 소식 들릴 수 있게 많이 빌든 기도하든 그냥 기다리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어떻게든. 그렇습니다. 오늘 좀 많이 졸리네요. 목소리가 녹음이 혹시라도 아예 안 들린다면 다시 녹음해야 되는데 일단 확인하지 않고 먼저 자고 내일 안 되면 확인하겠습니다. 화요일 칭찬일기 해줄 수 있는 게 없어도 같이 있어 보다 주다 같이 있으러 가다 입니다.
수요일, 목요일 칭찬일기입니다. 수요일 가장 큰 칭찬일기는 이게 항상 지금까지 사실 발표 준비하거나 뭔가 그런 해야 될 일이 있을 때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밤에 가서 밤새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어제는 좀 <laughs> 미리라고 하기엔 좀 민망할 정도이지만 오전부터 좀 진행을 해서 열심히 발표 준비를 했고, 발표 준비를 하다가 중간에 잠깐 쉬고 일하고 그러다 이제 12시쯤에 그냥 집에 와서 잤어요. 정리 안 된 부분도 많았지만 생활 패턴이 깨졌을 때 저에게 단순히 수면만 잘 못 취하는 것이 아니라 수면도 취하기 어렵고 그걸로 인해서 야식 먹기도 쉽고 그런 게 이게 반복이 되거든요. 사실 12시 넘어서 집에 도착을 해서 배가 고프더라고요. 역시 늦게까지 안 자면 배가 고파서도 그렇고 원래 자는 시간을 놓쳐서도 그렇고 결국 한 2시쯤에 잠들었는데 그 사이에 야식을 먹지 않고자 하는 그 치열한 마음속의 전투가 있었습니다. 무사히 야식을 안 먹고 잤다 라는 거 정말 칭찬하고 싶고, 그리고 목요일 오늘 칭찬일기는 발표를 정말 깔끔하게 잘한 거? <laughs> 발표 직전까지도 PPT 만드느라고 고생했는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아는 부분을 남기고 모르는 부분을 삭제를 하고 그런 과정이 제일 필요했겠죠. 그래서 발표 무사히 잘했고, 무사히 했고 잘했고 만족스럽습니다. 칭찬일기 목요일은 발표를 잘했다입니다. 근데 오늘 굉장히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교수님께서 6월 말에서 7월 초 정도로 예상이 되는 초록 제출일에 대해서 얘기를 <laughs> 해주셨는데, 제가 제출하려고 했던 논문이 근데 6월 말이 아니라 4월 1일까지라고 <laughs> 방금 아까 연락이 와가지고 약간 멘붕입니다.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어차피 수정해도 된다고 하긴 하는데, 하! 초록! 하! Abstract! 하! 이번 주말 바쁜데, 하! 망했습니다. 그래도 일단 오늘 발표 무사히 마쳤습니다. 네. 으악! 하! 어떡해!
금요일 칭찬일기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샐러드를 아침으로 먹고 있어요. 하, 비싸네요. 근데 사실 파리바게뜨 샐러드는 맛있어요. <laughs> 드레싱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드레싱이 많이 있어서 다이어트 목적으로는 크게 좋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야채를 정말 안 먹거든요. 야채를 먹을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야채를 좀 섭취를 해주는 게 저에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블루 라이트 안경 쓰고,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 쓰고 블루 라이트 스크린 켜고 논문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약간 맛이 갔어요. 아, 말도 안 돼. 4월 1일까지 어떻게 초록을 지금 데이터 정리도 안 되는데 100명 다, 아, 살려줘! 결국은 그렇습니다. 샐러드를 아침으로 먹고 있는 저를 칭찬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칭찬일기. 금요일 칭찬일기입니다. 아, 아침에 칭찬했구나. 샐러드 먹어서. <laughs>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도 칭찬할래요. 아, 지금 사실 맛이 갔어요. 맛이 갔어. 아, 앞에서도 맛이 갔지만 아직도 맛이 가 있습니다. 사실 이번 주말 일정이 풀이거든요. 풀인데 어떻게 4월 1일까지. 아, 일단 근무하는 와중에, 환자 중간중간 보는 와중에 열심히 데이터 막 입력하고, 데이터 입력할 거 중에 일부만 추려가지고 일단 꽉꽉 채워서, 몰라, 아이, 몰라, 아이. 근데 어찌됐든 포기하지 않는 제 자신의, 지금도 논문을 한 15개 정도 뽑아왔어요. 그걸 읽으면서 좀 그래도 만들어 가야죠. 영어 abstract인데 어떻게. <laughs> 지금 진짜 미쳤네요. 미쳤습니다. 어쨌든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 결국 포기하지 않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버스 정류장에 다 왔을 때 버스가 내가 놓칠 것 같아. 놓칠 것 같아. 지금 걷는 거리로 5분인데 버스가 3분 남았대 라고 하는 와중에도 김유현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신호등이란 게 있는 거니까. 그리고 지금 abstract도 들어보니까 미뤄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미뤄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 제출하고 나서도 수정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어떻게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진짜 미치고 환장하겠습니다. 지금 일정이라도 없으면 병원에서 그냥 밤새 가면서 하겠는데 정말 빡빡하게 하루에 일정 한 3개씩? 아, 3개씩은 아니다. 왜냐면 금요일까지 치자고 하면. 그리고 일요일에는 학회인데, 아, 진짜 그야말로 좆됐습니다. 좆됐어. 아, 진짜. 아, 그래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일단 한 대까지는 해봐야죠. 안 될 것 같아도 이러다가 해버리면은 초록이 제출이 되는 건데 4월 1일에 다행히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약속 시간까지는 일단 논문을 열심히 읽어봐야죠. 논문들을. <laughs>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네, 할 수 있습니다. 으악! 토요일 칭찬일기입니다. 오늘 칭찬은 제가 오랜만에 인턴 동기인 언니를 만나러 가는데요. 그 언니를 만나러 가는 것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연락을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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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조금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어느새 연락을 안 한 지가 꽤 되고 그렇게 자칫하다가는 멀어질 수도 있는 관계였는데 그냥 뜬금없이 연락했어요. 딱히 일은 없었는데 그냥 한번 보자 이런 식으로 연락을 했고 그 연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 오늘 약속도 잡혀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귀찮은 부분도 있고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사람은 참 소중한 것 같아요. 사람은 참 소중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 뭐라고 해야 되지? 인간관계 크게 중요하지 않는다. 남는 사람 없다 이러는데 제가 <laughs> 어떻게 보면 사람에 대한 기대가 크지 않아서 남에 대한 기대가 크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저는 예를 들어 낭떠러지에서 굴러 떨어진다고 해도 누군가 나를 끌어올려 줄 거라고 그 기대는 크게 안 하거든요. 근데 진정한 친구들이라고 해서 낭떠러지에서 나를 끌어올려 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보다는 응원을 더 중요시 여기는 심리적인 지지, 나를 믿고 있어 믿어주는 그런 게 굉장히 저에게는 중요하기 때문에 지원보다는 응원을 친구들에게 요구하고 그거를 못 받은 적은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노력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정말 좋지만 같이 성장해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정말 저는 좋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러 간다를 칭찬을 하고 싶고요. 이제 토요일에 원래는 이제 토요일 일요일 중에 다이어트하는 닥터를 올렸었는데 제가 유튜브를 좀 그래도 머리를 좀 써서 좀 현명하게, 아, 현명하기보다는 요령 있게 하고 싶어서 날짜를 조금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칭찬일기가 토요일에 올라가고 화목토 이 일정으로 영상을 좀 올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 얘기 자세한 거는 블로그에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고, 일단 칭찬 얘기를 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영상을 보셔서도 알겠지만 조금 맛이 갔어요. 논문 abstract 준비하느라고 좀 아예 맛이 갔는데 특히 마지막 부분에. 지금도 사실 맛은 좀 가는 상태예요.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봐야 되는데 그러면서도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쌍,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뭐, 예. 진정하고 일단 친구 만나고 그 다음에 저녁 약속도 있지만 그 사이엔 또 논문 읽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내일도 그 학회에서 사회 보는 짬짬이 <laughs> 정리할 거 정리하고 논문 읽고 그렇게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래도 그녀는 할 수 있다. 사실 할 수 있지 않더라도 저는 저의 모토 자체가 포기하지 않는다 쪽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하고 말고보다 제가 꾸준함, 끈기 이런 게 조금 부족해서, 그러니까 열정은 넘쳐요. 확 쏟아지는 에너지 이런 건 넘치는데 그거보다 꾸준히 끌고 가는 그런 맛이 좀 없어서 요즘에 가장 노력하는 부분이 포기하지 않는 거, 끌고 가는 꾸준함 이런 거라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데까지 해볼 거예요. 그리고 초록 같은 경우는 미뤄지는 경우 많다니까. 네, 이번 주도 열심히 살았습니다. 주말 동안 너무 많이 먹지 않게 노력해보겠습니다. 특히 오늘 저녁 때 학회 전야제로 이제 중식을 먹으러 가는데 노력해보겠습니다. 건강합시다.